노랑이 화났어? 응? 사랑이가 와서 화났어? 그랬어? 너무 속상해? 노랑이 너무 속상해? 화났어? 애기 아프잖아. 응? 노랑이가 좀 봐주면 안 될까? 싫어? 그래도 한번 봐주자. 사랑이 아프잖아. 응? 화났어? 엄마 미안해. 아야야야, 아이고 사랑아. 아이고. 사랑아, 엄마 무릎 물지 마. 어, 속상했어. 어, 속상해. 뭐 그래도 어떡할 거고. 어, 그랬어. 속상했죠. 음, 우리 사랑이는 옆에서 꾹꾹이 하고 있고 제 무릎을 자꾸 물립니다. 음, 꾹꾹이 했어, 우리 사랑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음.